아하반야바라밀다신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 색불이공공불이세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영부여시 사리자시지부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상행식무안이비술신의모 색성양미촉법무한계내지무희식계문무명 영후무명기내지문호사 영문호사 고진멸도무지 형무덕이 무소도고 보리살타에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에 무가이고 무유공공 멀리전도몽상구경 열반삼세지불에 반야바라밀다구득안혁다라 삼약삼보리에 고지반야바라밀다신계신조 이대명조 신모상조 신모등등조 능제일체고 진실불어 고설반야바라밀다 주죽설주알아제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삼바 아제 아제바라 아제바라 승아제 문지삼바 아제 아제 아라아제바라 승아제 모지사바. 환자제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다섯 가지 사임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공과 괴로움과 재앙을 건지느니라. 사리불이여 물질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물질과 다르지 않으며 물질이 곧 공이요 공이 곧 물질이니 느낌과 생각과 지어감과 의식도 또한 그러하니라. 사리불이여 이 모든 법의 공안 모양은 나지도 않고 없어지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않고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않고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물질도 없고 느낌과 생각과 지어감과 의식도 없으며 눈과 귀와 코와 혀와 몸과 뜻도 없으며 빛과 소리와 냄새와 맛과 탄님과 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없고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으며 무명도 없고 무명의 다함도 없으며 넓고 죽음도 없고 또한 넓고 죽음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괴로움과 괴로움의 원인과 괴로움의 없어짐과 괴로움을 없애는 길도 없으며 지혜도 없고 허듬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아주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도 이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아뇩다락 삼략삼보리를 얻었느니라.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한 주문이며 가장 밝은 주문이며 가장 높은 주문이며 아무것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느니라. 그러므로 반야바라밀다의 주문을 말하노니 주문은 곧 이러하니라. 하제 하제 바라 하제 바라 승하제 모지사바 하제 하제 바라 하제 아라승하제 모지사바 하제 하제 바라 하제 바라 승하제 모지사바.